안녕하세요. 저는 카이라고 합니다. 학부에서는 디자인을 전공하고 대학원에서는 심리학을 전공했고요. 현재는 크리에이티브 컨설팅 회사에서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씨알디에서는 독서 모임 리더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모임부터 지금까지 시즌으로 이어가고 있는 모임은 크리에이티브 크리스천이라는 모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취소된 경우도 있었지만 계속해서 이어나가려고 하는 모임이고요. 창의성에 대해서 전반적인 정의를 내려보고 싶어서 심리학, 철학, 트렌드 등의 주제로 실용서적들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약간은 딱딱할 수 있지만 뇌과학 관련된 책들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창의성이라는 주제는 심리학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심리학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창의성을 많이 쓴다고 알려져 있는 카피라이터, 광고기획자들의 책들도 다루면서 실제 필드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생각하는 창의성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보고 본질적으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창의성이 무엇인지도 함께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번외 모임으로는 크리에이터들의 시간관리라는 모임으로 습관 만들기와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기도 했고요. 또 다른 시리즈로는 결혼의 의미를 생각해볼 수 있는 독서 모임으로 구성해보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모임은 가장 최근에 했던 모임이었는데요. 크리에이티브 크리스천 모임을 마치고 모임에서 다루었던 책 중에 등장했던 피카소 전시를 보러 멤버들과 함께 갔었습니다. 발상의 창의적인 산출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고요. 멤버들도 책에서 읽었던 내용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같이 공감하고 나눔을 이어갈 수 있어서 즐거웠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나에게 씨알디란 브레인스토밍이다. 독서 모임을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에서 더 깊이 들어가고 누군가의 생각을 만나서 증폭되거나 확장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탱탱볼을 벽을 향해서 던졌더니 힘을 받아서 다른 방향으로 더 세게 튕겨나가는 것처럼 저만 가지고 있던 생각을 누군가에게 나누고 공유했더니 더 퍼져나가는 것처럼 느껴져요. 창의성에 대한 모임을 진행하면서도 저만의 관심사를 누군가와 나눌 수 있고 관련된 책들을 찾아보면서 더 재미있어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독서 모임의 리더로서 책을 읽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일상에서 마주하는 것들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본질을 생각해보는 경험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 바쁘게 살아가면서 놓치고 있었던 것들, 특히 하나님에 대한 진리와 세상에서 제가 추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독서 모임의 유익을 느끼고 있습니다. 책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사람을 만나고 간접적으로 그들의 삶을 경험해 보는 것 또한 독서 모임에서 받는 좋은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임을 통해서 리더와 팀원 모두가 성숙해지고 본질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제나 문제에 대해서 혼자서만 고민하고 있거나 답답함이 있으시거나 책을 보고 좋은 내용을 친구들이나 지인들과 꼭 나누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독서 모임에서 함께 그러한 부분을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중에도 시간을 더 가치 있게 쓰고 싶고 책을 더 가까이 하고 싶으시거나 일상 속 관심사를 함께 다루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씨알디는 책뿐만 아니라 신앙 이야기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더 마음이 편안한 모임이라고 생각해서 적극 추천합니다.